받으며 엄친아 그 자체의 모습으로 지금 등장했는데 좋아요. 편하게. 자, 시선을 중앙을 먼저 봐주시고요. 네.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멜로 장인에서 로코 장인으로 거듭난 우리 정해인 씨인데요. 엄친아 최승효의 완벽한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최승효 왼쪽. 정말 이 순간 정말 어색할 수 있는데 흑역사가 아니라 백역사로 남을 수 있게 표정, 예. 오른쪽. 마지막으로 정면 아래입니다. 아, 완벽합니다. 해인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
저희 드라마는 제목이 엄마 친구 아들이지만 엄마들도 있고 아빠들도 있고 아들들도 있고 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따뜻하고 유쾌하고 사랑이 넘치는 드라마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텐데 이번에는 그냥 연기를 할 필요가 없었겠네요.
<laughs> 아니, 근데 다른 작품에서도 그렇고 이번에 엄마 친구 아들에서 카메라가 돌아갈 때나 돌아가지 않을 때도 이렇게 현장에서 많이 웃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많이 행복하게 정말 감사해 하면서 즐겁게 촬영을 많이 했던 작품이에요.
예. 맞아요. 행복하고 즐겁기도 했고 또 본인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나오기도 했던, 그래서 편했던 작품이 아닐까 싶은데 승효의 가장 큰 매력은 뭡니까?
네. <laughs> <laughs> 자꾸 전완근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laughs> 그것보다도
전완근이요? 예.
승효는 우선 그 올곧은 성심이 저는 되게 보면서 매력을 느꼈어요. 대본을 볼 때도 그렇고 이 마음이 되게 따뜻하고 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로맨스 코미디라는 장르를 어떻게 보면 제대로 이제 처음 하게 됐는데 너무 처음에는 좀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늘 항상 그렇듯이 도전은 해야 되고 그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과 막막함은 있었는데 그 저희 감독님과 또 작가님 그리고 저의 파트너인 소민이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제가 좀 현장에 빨리 녹아들고 더 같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작 뭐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나 멜로 그 봄밤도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서정적이고 정서가 되게 좀 어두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 멜로였는데 굳이 차이점이라고 할 건 없지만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코미디가 많다 보니까 네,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웃었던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 웃으면서 촬영을 했고요. 굳이 제가 웃기려고 하지 않아도 상황 자체가 너무 웃긴 상황들이 많아서 그런 상황과 글을 써주신 작가님한테도 너무 감사해하면서 현장에서 연기를 했습니다.
상황이. 살면서 엄친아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예, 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승효와 본인의 싱크로율 어느 정도입니까?
네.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99점 주고 싶고요.
네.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점수를 <laughs> 99점입니다. 예.
나머지 부족한 1점은 이제 석류가 좀 더 채워서 <laughs> 완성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네.